안녕하세요. 실버슬러거입니다. 아, 오늘 참, 예, 지금 대한민국이 상당히 어지러운데요. 아, 오늘 그 대통령의 리더십에 관해서 우리 nicholas와 함께 예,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니콜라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리더십 정말 큰 문제인데 한국의 리더십 그 어떻다고 보십니까? 현재 리더십. 그 얼마 전에 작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구 일 날 한 분이 유명한, 세계적으로 유명한 한 분이 돌아가셨어요. 그분이 바로 미국의 지미 카터 대통령이거든요.
아, 예, 그렇죠. 예,
백 세를 일기로 돌아가셨다는데 그 현직 때는 그렇게 그 리스펙를 많이 못 받은 인물로 알고 있어요. 근데 그 이후에 여러 가지 그냥 세계적인 상황 이런 걸 갖다가 잘 정리하고 하면서 노벨상도 받으시고 했던데 제가 지미 카터의 리더십이 작금의 한국에 꼭 필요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
예,
그 지미 카터의 리더십을 한 네 가지 정도로 말씀드리면, 하나는 첫 번째는 되게 도덕적이었대요.
예.
그분이 예, 재임 시에 정의로운 사회 이런 걸 심어주려고 굉장히 어, 노력하셨고, 두 번째는 소통과 공감. 아, 소통과 공감이 사실은 지금 한국에 있는 혼란의 모든 원흉이 아닌가 싶어요. 대통령이 공부 잘하고 똑똑하고 이게 다가 아니고 이 이해하고 사람들에게 다가가려고 하고 공감해주고 이 부분이 가장 국민들이 원하는 부분이 아닌가 싶은데 그 부분에서 굉장히 그 현재 우리나라는 굉장히 약한 것 같고요. 근데 지미 카터는 이 부분을 굉장히 잘했다. 이 부분에 투자도 굉장히 많이 했다 인 거고, 그다음 세 번째는 위기 관리 능력. 지미 카터 재직 시절에 이란 인절, 인, 인질 사태가 발생됐대요. 사실 이란 인질 사태가 좀 생소하긴 한데 이걸 또 국제적으로 잘 협상해서 마무리했던 거 있고, 그다음 네 번째로는 미래 사회를 위한 비전 제시를 그렇게 잘했답니다. 이거는 약간 미국 대통령들의 공통적인 것 같은데, 아, 우리나라는 언제부턴가 국민들이 무엇을 향해 나가야 되겠다, 어떤 마음가짐으로 내가 국가에 도움이 돼야 되겠지, 내 개인적인 성장을 해야 되겠지 하는 그런 어, 국가적인 그런 그 존경할 만한 어른 이런 것 역할들을 대통령이 좀 해줘야 되는데, 아, 최근에 제 개인적으로는 이전의 대통령들 중에는 그런 분들이 제 마음속에는 있는데 최근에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좀 이렇게 마음이 허하고 국가란 무엇인가 이런 게 좀 많이 생각하는데, 그 예전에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. 날이 가면 갈수록 국가와 사회, 경제는 발전하겠지 했는데 좀 제가 좀 나이를 먹고 봐- 보니까 꼭 그렇지만 않은 것 같아요. 이 부분에 대해서 예, 즉 작금의 한국의 가장 큰 문제, 문제적인 리더십 어떻게 보십니까?
일단 우리나라의 정당 구조를 보시면 민주당, 뭐, 뭐 소위 말해서 그냥 간단하게 우파와 좌파 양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
예.
그 뭐 이제 우파라 그러면 지금 현재 이제 국민의힘이 되겠고, 좌파라 그러면 음, 예, 저기 더불어민주당이 되겠죠.
예. 예.
물론 이제 예, 보수와 진보, 예, 맞습니다.
보수와 진보 뭐 이렇게, 예, 이렇게 보길 수도 있, 예.
예, 보수와 진보라고 이제 보, 보는데 사실 저도 뭐 그동안 쭉 뭐 전두환 정권 때 대학을 다니다가 그 이후에 노태우, 노태우 다음에 김영삼, 김대중, 노무현, 뭐 박, 박근혜, 이명박,
예. 예. 박근혜, 이, 이명박, 아, 이명박 박근혜죠.
아 이명박, 박근혜, 그 다음에 문재인 다음에 이제 예, 윤- 윤석열이죠.
이명박, 박근혜, 문재인, 예, 윤석열까지만. 아, nicholas가 전두환 대통령 때 대학생이었습니다.
뭐 예, 예, 그 뭐 군사 정권을 빼면 이제 그 다음부터 거의 진짜 뭐, 뭐 물론 군사 정권까지도 보수로 본다면은 하여튼 보수가 뭐 장기간 집권을 하면서 이후에 이제 진보가 좀 예, 이제 하면서 이제 이제 교대 교- 교대로 이제 정권이 바뀌는데요.
예. 맞아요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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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느 순간 저는 그놈이 그놈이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게, 어, 사실은 좌파든 우파든 둘 다가 기득권 세력이라는 거죠.
예.
그 자기들끼리 좀, 그러니까 우파가 우파끼리만 해먹는 것도 있지만 우파가 좌파와 연합을 해서라도 또 좌파도 먹고 우파도 먹는, 그러니까 둘 다가 사실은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그런 세력이고, 이제 더 중요한 건 누가 이제 정권을 잡으면은 뭐 이제 자기들 가치관대로 이제 나라를 이끌어가는, 이제 그게 제일 중요하니까 정당은 이제 정권을 하려고 하는 건데, 제가 지금 느끼는 거는 지금 현재의 민주당이나 국민의힘 둘 다가 정말 자기들이 정책을 잘 내고 국가 운영을 잘해서 대통령이 될 만한 사람들을 내보내지 않는다라는 거죠.
음. 음. 음.
사실은 문재인 때부터 그런 거죠. 정상적으로 한 그전 전임 대통령의 임기를 마치기 전에 어, 선거를 통해서 이제 갑작스럽게 뭐 대통령이 되신 분이고, 물론 이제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도 사실은 뭐 윤석열 대통령 정상적으로 이제 일단 뭡니까 선거를 하긴 했습니다만, 어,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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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정말 대통령 자질이 있고 리더십이 있을 만한 사람들을 우리가 과연 지도자로 뽑고 있느냐.
음.
선택에 좀 폭이 좁지 않냐.
음. 음.
그리고 지금의 민주당이나 국민의힘 둘 다가 기득권이고 좀 이를 대체할 만한 좀 새로운 좀 뭐 중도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뭐 유럽에는 주로 이런 표현을 많이 쓰더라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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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중도 좌파, 중도 우파 뭐 이런 표현들을 예예예 예, 좀 쓰긴 쓰는데요.
음. 중도 좌파, 중도 우파. 네.
하여튼 지금의 우리 이 지도자들 중에는 자기가 정말 그런 리더십에 있어서 대통령이 되는 것보다는 좀 반대급부로 대통령이 되는 경우가 많고 또 기존의 국민의힘이나 민주당 둘 다가 기득권 세력이기 때문에 뭔가 이들을 대체할 수 있는 새로운 좀 뭐 중도 성향의 좀 훌륭한 지도자가 나왔으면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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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철수?
좀 그런 생각이 개인적으로는 저는 그런 생각을 좀 예, 합니다.
<laughs> 네. 네. 그러니까 지금 너무 지금 싸우고만 있는 상황인데 극한의 대립인데 뭔가 새로운 정치 세력을 해가 중도의 포지션을 가지고 성장과 뭐 분배 이런 걸 잘 취할 수 있는 그런 세력이 필요하다.
예,
지금은 기존의 세력은 너무 진짜 구태의연하고 진짜 너무 마음에 안 든다. 예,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, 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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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 예.
뭐 개인적으로 저는 그 부분에서 크게 공감은 들진 않습니다만은, 예, 어쨌든 지금 하여튼 문제가 있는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. 이 리더십이 굉장히 뭔가 이렇게 뭔가 어디 할, 아, 이게 대체 뭐지? 이게 우러러 볼 만한 그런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.
예.
예, 회사에도 우러러 볼 만한 선배가 있으면 그 회사 다닐 맛도 나고 일도 훨씬 더 열심히 하고 또 재미도 있고 이런데 지금 뭐 어쨌든 간에 여러 가지 각종 스트레스만 많이 받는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? 어쨌든 어떤 세력이 나오든 간에 그 세력은 좀 이렇게 어? 이 뭐 갖추어야 될 덕목 같은 게 있을까요?
아까 뭐 지미 카터 얘기도 하셨겠지만 기본적으로는 그렇죠.
음. 네. 네.
우리가 뭐 청문회를 하다 보면 항상 그 사람의 자질도 보지만 도덕적인 부분이라든지 뭐 자녀 입시 문제 등등 좀 종합적으로 보지 않습니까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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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일단 사람은
네.
좀 도덕적이고 좀 청렴해야 된다.
음. 음.
아무리 본인이 똑똑해도 어, 좀 그런 덕목을 갖춰야 아, 정말 그 사람을 좀 존경하지, 존경할 수 있는 마음이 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.
예. 예. 네. 예. 예. 맞아요. 예. 예. 도덕성과 청렴성, 예, 꼭 필요합니다.
예, 예. 뭐 저는 돈을 정상적으로 많이 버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전혀 그런 사람을 비난할 생각은 없습니다.
음, 맞아요.
자기가 사업을 해서 돈을 벌었든지 뭐 하다못해 주식을 정상적으로 해서 돈을 벌었다 하더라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오히려 뭐 그런 사람들을 배워야겠죠.
예. 그렇죠.
아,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경제적으로 부를 축적을 했는지.
음. 음.
다만 정상적인 방법으로 했을 때고요.
음. 음.
뭔가 부정적인 거라든지 청탁이라든지 뭐 그런 걸로 해서 이제 뭐 돈을 번 거에 대해서는 전혀 뭐 그거는 뭐 예, 부도덕하다라고 생각은 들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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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 다음에 지도자는 사람을 좀 포용할 수 있는, 그게 이제 무소불위로 내 반, 내 생각대로 다 따라라라는 것보다는 그 포용이라는 말이 결론적으로는 그 포용을 하려면 소통을 해야 됩니다.
음. 음. 예. 포용력. 예, 예. 소통을 해야 됩니다.
예, 자기가 아무리 백 퍼센트 확신이 있다 하더라도 또 다른 사람 의견을, 결론적으로 지도자는 선택과 결정을 하는 사람이지 입안을 하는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.
네. 예. 예. 네. 네네. 맞아요.
그러려면 어, 뭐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가듯이 의대 정원이 백 퍼센트 옳다고 확신이 들더라도 미리미리 그런 이해관계자들의 말을 들어보고 해야지, 그거를 난 이걸 확신한다라고 해서 그렇게 그 사회적 공론 없이 밀어붙이는 좀 그런 것도 조금 문제가 있지 않나.
예. 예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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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통령의 위치에 있으면 최소한 그렇게 독선적이고 일방적인 소통은, 예, 그건 굉장히 좀 이렇게 어느 어느 국가 어느 사회를 막론하고 그건 굉장히 위험하다. 그 피해가 또 다른 것도 아니고 특히 뭐 의료 같은 부분은 국민들이 고스란히 안고 있고, 제 주변에 있는 지인들도 그, 어, 그 중병이 있는데 그 대학병원에서 어, 제대로 된 그 처치를 받지 못해가지고 굉장히 곤란한 상황들이 꽤 있었어요. 예. 그런 의미에서 뭐 도덕성이라든지 청렴성, 그리고 가장 중요한 소통과 포용력, 이 부분이 가장, 예, 필요한 현재의 리더십이 아닌가 싶습니다.
음, 맞습니다.
네. 좋습니다. 오늘 nicholas와, 예, 우리 저, 어, 지금 작금의 대한민국 현실과, 예, 리더십 관련해서 말씀을 나눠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.